안녕하세요. 아리랑농부입니다. 2021년 9월 2일이네요. 제가 이거 수국 뿌리 내린 것들 이 정도 내렸네요. 이렇게 깊이 내리는 것도 있고 이렇게 내렸습니다. 이게 7월달 삽목한 거예요. 정확한 날짜는 7월 15일에서 17일 사이인 것 같아요. 이렇게 내렸는데 이런 영약한 거는 화분에 심고 이것도 화분에 심고 뿌리가 튼튼하게 내린 것들은 지금 옮겨 심을까 해요. 가을이니까 여름이 아니니까 살아주겠죠. 이렇게 여기 옮겨 심을 곳 작업을 했답니다. 풀 안 나게 하기 위해서 사이사이에다가 옮겨 심을 것입니다. 여기에다가 우리 삽목둥이들 한번 옮겨 심어 볼까 해요. 여기 삽목둥이들 옮겨 심어 볼까 합니다. 이렇게 삽목둥이들 파봐서 우리 이쁜 것들 뿌리가 단단하고 그런 것들은 오늘 좀 옮겨 심어 볼까 해요. 한꺼번에 하면 힘드니까 오늘 비도 오고 날씨도 선선해서 이 녀석들을 한번 옮겨 심어 볼까 해요. 이게 좀 뿌리가 너무, 이게 너무, 너무 또 많이 나면 영양분이 없으니까 이대로 잘 크지를 않더라고요. 옮겨 심어 준 게 좋아요. 뿌리가 내렸을 때는. 이제 여기 7월 13일 날 삽목한 크리미를 옮겨 심을까 해요. 이렇게 뿌리 난 것들도 있지만은 어디 보자. 이렇게 뿌리가 연약하지만은 겨울을 나야 되니까 이렇게 뿌리가 났지만은 뿌리가 샨찮아요. 이렇게 조금 옆에서 여기 밑에는 썩었지만은 옆에서 이렇게 나기도 한답니다. 얘는 저기 여기 옆에서 나네요. 여기서 나죠. 조금 부실하지만은 그냥 심으려고요. 왜 그러냐면 이게 빨리 이거를 작년에는 제가 가을 삽목을 집으로 가져가니까 너무 귀찮아서 이거 해놓고 여기 삽목장에다가 가을 삽목을 한 10월에나 한번 해볼까 해요. 그래서 나눔할 거는 나눔할 거를 가을에 삽목해서 또 집에 잠깐 갖다 놔야 되니까. 암튼 이게 귀한 것들 빨리 뿌리 내려서 겨울을 날 수 있도록 지금 땅에다가 옮겨 심는 겁니다. 그래서 혹시나 몰라서 화분에 심은 것처럼 이렇게 상토를 밑에다 깔고 부드러운 흙에 뿌리 빨리 내리기 위해서 상토를 깔고 심을까 해요. 그리고 이쪽에 제가 여기가 반그늘이에요. 거의 이쪽 심은 것들이 오후에 햇살이 조금 들어올 뿐이기 때문에 그렇게 몸살을 안 할 거라고 봅니다. 심어 봐야겠죠. 오구마 비가 오네요. 비가 오기 전에 잠깐 영상을 찍어 봅니다. 우리 크리미 옮겨 심었고요. 이렇게 몇 개인지는 모르고 이렇게 하이드린지아 11개 심었어요. 하이드린지아 이렇게 심었답니다. 이렇게 비가 많이 오니까 후딱 찍습니다. 어디 보자. 너는 뭐지? 비비안 부케. 비비안 부케 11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니? 어디 보자. 비비안 부케 몇 개라고 적어지지를 않았네요. 10개인가? 비비안 부케 10개. 비비안 부케 10개 심었답니다. 이렇게 혹시나 몰라서 뿌리발이 자랄 수 있게 상토를 깔고 심었습니다. 이게 황토 땅이라서 좀 뭐랄까 딱딱해요. 그래서 이렇게 상토를 깔고 심었답니다. 이제 덥지 않으니까 살아주겠죠. 제가 이렇게 여기 풀 나지 않게, 너무 힘들어요. 풀 매기. 그래서 부직포를 <laughs> 깔고 칼로 비어서 사이사이 완벽하겠죠? 풀 안 나게 내년 봄에, 이것들은 내년 봄에 커지면 옮겨 심을 거예요. 저는 1차 삽목해서 2차 이렇게 옮겨 심고 3차로 또 밭에다가 갖다 심고 4차까지 심어야 해야 해서 조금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요. 수국 동산 만든다는 것이. 아직, 이게 미스 사올인지 어쩐지를 모르겠어요. 이거 화분에는 화분대로 좀 키워보려고 화분도 월동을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화분으로도 월동이 돼야지 다음에 제가 생각하는 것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화분도 월동 한번 시켜 보려고요. 이거 지금 11시 30분인데 지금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들어갈 예정이에요. 여기까지 하고 들어가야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해피한 날 되시길 바랄게요. 안녕.